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주의 사랑.
주의 사랑, 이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신실해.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라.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사랑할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이 시간 우리 목소리 높여 다시 한 번 더 찬양하기 원합니다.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주의 사랑,
주의 사랑, 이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신실해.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라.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찬양합시다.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 하시네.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통치하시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 하시네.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통치하시네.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주님의 나라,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주님의 자녀입니다. 세상에 나아갈 때 우리는 그 사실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기뻐하실 모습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 시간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주 하나님의 모습 구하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게 하시고 주님만 알고 주님만을 보며 주님의 완전한 사랑을 찬양하게 해달라고, 그로 인해 우리의 모습에서 주님의 모습이 보이고 우리의 하나님 닮은 모습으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담아 주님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하기 원합니다.
형상을 닮아가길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 아시고 주님의 은혜 부족함 아시는 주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나의 형상을 닮아가길 소망합니다.
주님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닮아가고 더욱더 사랑하며 하나님을 열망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는 너무나도 부족하고 너무나도 연약하고 너무나도 주님 앞에 작은 존재입니다. 주님, 하지만 우리의 작은 마음을 주여 사용하시는 그 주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마음가운데 주님 다가와 주시옵시고 더욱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마음, 더욱 하나님을 할 수 있는 마음을 다시 한번 넘치도록 부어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부족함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부족함을 주님께서 알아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주님께 간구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시옵시고 갈급함으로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게 해주시옵시고 참된 예배가 하나님을 받으시는 그 한 사람의 모습으로 주님 이 시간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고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나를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옵소서. 주님, 그로 인하여 주님의 삶을 닮아가게 하시고, 주님, 그로 인하여 나의 마음속에 주님을 닮게 하시고, 주님, 나의 생활이, 나의 삶이, 나의 인생이 주님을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가까이 하며 나아가기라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오늘도 어제보다 오늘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주님의 모든 계획과 주님의 모든 뜻하심이 나의 삶에 있게 하시고, 주님, 그로 인하여 주님만을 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더욱더 십자가 앞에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주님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를 붙들고 의지하며 하나님께 좁은 길을 걸어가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주님, 주님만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주님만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오로지 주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주여,
주님, 원합니다. 주님, 주님, 나의 마음 받아주시옵소서.
주님 보시기에 좋았다라 하실 수 있는 참된 예배자가 될 수 있게 하시고 참된 하나님의 형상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베풀으셔서 주님, 우리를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주님, 나의 마음 받아주시옵소서.
사용하시고 우리를 주목하시고 우리 더욱더 정말 보좌 앞으로 나아올 수 있게 하시고 주님 우리의 바라는 것이 주님의 하나님의 형상이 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오니 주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그 주님 한 분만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주님, 나의 부족함을 들어 사용하시는 주님을 주님을 닮아가기 원합니다.
나의 평생의 소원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것이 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평생에 바라는 것이 오직 예수님을 예배하는 것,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오니 주님, 주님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 나의 마음 받아주시옵소서.
소원합니다. 주여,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피조물로서 지음받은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하시고 오직 예수님께, 오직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릴 수 있는 하나님 그 피조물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나의 마음이 무엇인지 아시오니 주님, 우리의 부족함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하나님을 외칠 수 있는 담대함과 하나님 더욱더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시옵소서. 주님.
주 예수의 보혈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의 연약함을 덮어줄 수 있게 해주시옵시고 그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나의 부족함과 나의 어려움을 덮어줄 수 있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보좌 앞으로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며 주님 안에 대면하며 주님을 만나길 소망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삶이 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나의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 보기를, 주님만 알기를 소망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어떠한 상황 가운데 나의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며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좋은 때에 주신 하나님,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쉴만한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인도자가 되시고 나의 목자가 되시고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더욱더 갈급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갑니다. 나의 것을 내려놓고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께로만 더욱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주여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주여 찾아와 주시옵시고 성령님 임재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 가득한 영혼의 심령이 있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나의 아버지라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의 아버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 품길 소망합니다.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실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우리 시간 목소리로 찬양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나라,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